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해.
샬롬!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예배자리에 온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친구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해봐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기쁘고 신나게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두 팔을 쭉 고개를 까딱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어깨를 으쓱 허리를 뱅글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두두두두 다다다다 힘차게 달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기쁨 가득 사랑 가득 함께 모여 야호 야호.
두 팔을 쭉 고개를 까딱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어깨를 으쓱 허리를 뱅글 하나님께로 출발. 출발. 두두두두 다다다다 힘차게 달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기쁨 가득 사랑 가득 함께 모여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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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하나님 보고 싶은 마음에 예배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올려드리는 예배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을 마음껏 마음껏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오늘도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들어봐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제자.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산에 오르셨지요. 영차, 영차! 사람들도요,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사람들이 놀라면서 말했어요. 네? 우리가 빛이라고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있느냐? 사람들이 대답했지요. 아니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은 잘 보여요. 숨길 수 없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단다. 빛도 이와 같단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너희 안에 있는 빛도 숨길 수 없단다. 예수님이 또 물어보셨어요. 밤에 등불을 켠 후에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아야 할까? 아니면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할까? 사람들이 대답했지요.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으면 환하지 않아요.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환하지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단다. 빛도 이와 같단다. 빛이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너희도 이 세상을 밝게 비추어야 한단다. 아, 우리가 세상을 밝게 비추며 살아가야 하는 거군요. 이야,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어요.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은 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어떻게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훌쩍훌쩍, 훌쩍훌쩍. 어? 여기 마음이 아프고 속상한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괜찮아. 우리가 가서 안아줘요. 이야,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지요. 꼬르륵, 꼬르륵. 어? 여기 배고프고 목마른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힘내. 우리가 가진 것으로 도와줘요. 이야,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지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가 착하게 살면 친구들의 마음이 환해져요. 세상이 밝아져요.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세상에 빛으로 살아가요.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빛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우리도 빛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착한 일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꼭꼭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내 안에 믿음 쏙쏙쏙, 내 안에 소망 쑥쑥, 내 안에 사랑 퐁퐁퐁, 예수님 사랑 자라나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내 안에 믿음 쏙쏙쏙, 내 안에 소망 쑥쑥, 내 안에 사랑 퐁퐁퐁, 예수님 사랑 자라나요. 나는 예수님의 꿈을 먹고 자라나는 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빛이, 그 주님의 빛이 마음껏 예물을 통하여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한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